지금 열두 시 오십구 분입니다.
가다가 청주 삼 호차 이것도 돌려놓고 가 저거.
어, 어, 삼 호차 뭐.
이렇게 돌려놓고 가.
왜? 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시의회 앞인데요. 저 뒤에까지 빈틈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한 시 됐습니다. 한 시 정각. 광화문 지금 실제 상황 알려드립니다. 전철을 지금 전철 입구에서 보는데 사람들이 끝이 없이 와요. 계속 와요, 사람들이. 여러분, 어, 못 오시는 분들, 몸이 아프거나 집에 계신 분들 이 열기를 한번 느껴보시고 어, 잘 보세요. 많이들 오셨습니다. 대형 교회에서도 나오시고 우리 젊은 애들도 많이 왔습니다. 아직 차선을 열기 전이지만은 계속 지금 사람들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우리 전광훈 목사님 나오시려면 한 뭐 이제 네 시쯤 되니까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지금 오시면 충분합니다. 어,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어? 유튜브 찍는다고. 몇 시에 나오셨어요?
나는
몇 시에 나오셨어요?
열 시 안 됐어.
열 시, 알았어요. 사람들 왔어, 지금. 여기 코리아나 호텔 앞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구역장님이시고요. 아, 지역장님이십니다. 엄청 열심히 하세요. 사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역 식구들이 어, 부흥이 너무 많이 됐는데 갈라지질 않습니다. 사람들이 안 나간다고 해요. 전광훈 목사님을 닮아가지고 많이 주고 베풀기 때문에 구역장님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보세요, 여러분. 아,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통로로는 걷기가 힘든데 이 중앙, 우리 앉아있는 중앙 통로로 이렇게 걷기 때문에 걸을 수가 있어요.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기 보세요. 계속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끝이 안 보입니다. 깃발 들고 깃발 들고 오시는 거 보세요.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깃발 들고 이쪽으로 계속 진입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자리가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점을 하나 찍고 꼭 이렇게 가야 됩니다. 골목에 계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목사님 오늘 말씀하셨죠? 봉사하시는 분들은 아침 아홉 시, 뭐 교역자분들, 전도사님들은 여덟 시에 오시고 아홉 시, 열 시까지 오셔가지고 준비하고 이렇게 여러분을 안내해드리고 파란 조끼 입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여기는 이제 앞부분 쪽은 발 디딜 틈이 없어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만 가니까. 앞쪽에 이렇게 많이 몰려있는데 이제 뒤쪽으로 가시면 좋을 텐데 골목 골목. 저는 앞에까지 어, 가기 힘들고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얼굴 정면으로 나오게 찍는 것을 되도록이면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갈 때는 길에 비추면서 좀 카메라를 낮게 하면서 지나가겠습니다. 자, 옆으로 이렇게 찍겠습니다. 이 역사적인 현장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오늘 분명코 혁명을 완수하고 우리 혁명의장님께서 선포하는 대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업무에 복귀하시고 우리가 자유통일, 예수한국 복음통일 빨리 하루속히 이루어서 우리가 나중에 백두산에 가서 어, 부흥회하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싸우노라고 예미하게 하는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여러분.